2018년 2월 20일 평창 올림픽 기간 화장실에서 나오던 19살 북한 여성이 한 할아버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경비들의 감시가 느슨해진 그 틈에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자유를 선택한 걸 후회하셨나요? 그 짧은 대화가 저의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 6년 후 저는 국가보위성 요원 신분을 이용해 중국 선양에서 대담한 탈출을 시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 북한에서 힘들게 탈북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한 분 한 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이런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저는 한미래입니다. 1999년 평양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무역회사 간부, 어머니는 교원이셨죠. 북한 기준으로 보면 엘리트 집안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저는 춤을 잘 췄습니다. 만수대 예술단 무용수 선발 시험에 붙을 정도였으니까요. 만수대 예술단은 북한 최고의 예술단입니다. 거기 들어간다는 건 엄청난 영광이었죠. 그런데 2017년 제가 18살 때 갑자기 국가보위성에서 저를 발탁했습니다. 외모도 괜찮고 말솜씨도 좋고 무엇보다 충성심이 투철하다고 판단했던 거죠. 2018년 초 저는 석 달간 특별훈련을 받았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응원단으로 파견되는 훈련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순한 응원단이 아니었습니다. 국가보위성 소속 감시조였습니다. 230명의 응원단을 24시간 감시하는 게 제 임무였습니다. 응원 연습, 노래 연습은 물론이고 감시 기법, 보고 방법, 탈북 징후 포착법까지 배웠습니다. 훈련 마지막 날, 우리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한 명이라도 도주하면 가족 전체가 책임을 진다고요. 19살 소녀에게 이보다 무서운 협박이 어디 있겠습니까? 2018년 2월 7일 응원단 230명은 만경봉 92호를 타고 동해항에서 북한을 떠났습니다. 저도 그 배에 타고 있었죠. 강릉 주문진항에 도착하자 철저한 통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숙소 창문은 커튼으로 가려졌고 외부인 접촉은 절대 금지였습니다. 휴대전화는 수거되었고 외출할 때는 반드시 조별로 움직여야 했습니다. 매일 밤 저는 일일 보고서를 썼습니다. 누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지, 누가 한국 사람과 이야기하려 하는지, 누가 한국 물건에 관심을 보이는지 모두 기록했습니다. 그것이 제 임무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막아도 자유의 향기는 스며들었습니다. 올림픽 경기를 보러 갈 때마다 저는 한국의 풍요로움을 목격했습니다. 경기장 주변 편의점에는 온갖 먹을거리가 넘쳐났습니다. 초콜릿, 과자, 음료수가 가득한 진열대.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풍경이었죠. 한국 청년들이 자유롭게 웃고 떠드는 모습도 충격이었습니다. 아무도 주변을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정부를 비판하는 말을 해도 잡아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핸드폰을 자유롭게 쓰고 인터넷에 접속하고 외국 노래를 듣는 모습. 모든 게 신세계였습니다.
2018년 2월 20일 폐막식을 사흘 앞둔 날이었습니다. 점심시간에 저는 자원봉사자 휴게실 근처 복도를 지나다가 화장실에 들렀습니다. 나오는데 한 할아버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70대쯤 되어 보이는 다정한 인상의 할아버지였습니다. 보통은 경비들이 철저히 지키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잠깐 틈이 생긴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어 다가갔습니다. 할아버지, 혹시... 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래. 뭐가 궁금하니? 할아버지는 부드럽게 물으셨습니다. 할아버지는 북쪽 출신이세요? 제 말투에서 뭔가 느끼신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함경북도 청진 출신이야. 1950년에 내려왔지. 제 눈이 커졌습니다. 그럼 가족을 두고 오셨어요? 그렇지. 우리 할머니하고 고모를 북에 두고 왔어. 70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아버지의 그리움이 생생하게 느껴지지. 할아버지의 눈빛에 슬픔이 어려 있었습니다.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아버지가 후회하셨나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 질문에는 절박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자유를 선택한 건 후회 없지. 다만 함께 못한 게 한스러울 뿐이지. 할아버지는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셨습니다. 자유라는 건 말이야. 공기 같은 거야. 있을 때는 모르지만 없으면 숨을 쉴 수가 없어. 그 순간 복도 저쪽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경비원들이 저를 찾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황급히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뛰어갔습니다. 대화는 거기서 끝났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의 그 말씀은 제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자유는 공기 같은 것이라고. 2018년 2월 25일 응원단 230명은 다시 만경봉 92호를 타고 북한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도 함께 귀국 후 석 달간 우리는 격리 조사를 받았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면담하며 사상 검증을 했습니다. 한국에 대해 어떤 인상을 받았는지, 한국 사람과 대화한 적은 없는지, 동요된 사람은 없는지 철저히 캐물었습니다. 저는 이상무로 통과했습니다. 완벽한 감시자 역할을 했다고 인정받았죠. 오히려 칭찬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추악한 면모를 잘 파악했다고 평가받았던 겁니다. 물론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변화는 숨길 수 없었습니다. 저는 평창에서 본 것, 느낀 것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특히 박종은 할아버지와 나눈 대화를 되새겼습니다. 자유는 공기 같은 것. 그 말씀이 제 안에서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이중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겉으로는 충성스러운 당원, 속으로는 탈출을 준비하는 사람이었죠. 평창에서 돌아온 후 저는 국가보위성에서 승진했습니다. 2019년에는 해외 감시 업무 전문가로 인정받아 중국 단둥과 선양을 오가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북중 국경을 넘나들며 탈북자 동향을 파악하는 일이었습니다. 아이러니했습니다. 탈북을 막는 일을 하면서 저는 탈북 루트를 철저히 공부하고 있었던 겁니다. 중국을 오갈 때마다 저는 조선족 네트워크를 파악했습니다.
어느 지역이 안전한지, 어느 루트가 감시가 약한지 모두 머릿속에 담았습니다. 여권과 공무원 신분증, 중국 비자를 합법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게 제 무기였습니다. 일반 탈북자들처럼 브로커를 쓰거나 두만강을 야밤에 건너지 않아도 됐습니다. 저는 공무원으로서 정상적으로 국경을 넘을 수 있었으니까요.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저는 조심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암호화된 메모로 탈출 계획을 기록했습니다. 중국 돈을 조금씩 모았습니다. 그리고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혼자서 해외에 나갈 수 있는 완벽한 타이밍을 말입니다. 부모님 생각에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함경북도 청진에 계신 부모님, 평양에 사는 남동생. 제가 탈북하면 그들이 어떻게 될지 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는 살 수 없다고. 70년 전 박 할아버지의 아버지처럼 저도 자유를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 기회는 2024년 6월에 왔습니다. 북중 경제 협력이 강화되던 시기였습니다. 김정은이 직접 중국과의 관계 개선을 지시했고 대규모 경제 대표단이 중국으로 파견되었습니다. 저는 문화교류단 보안 담당으로 선발되었습니다. 평양예술단이 중국 선양에서 공연을 가는데 그 보안을 책임지는 역할이었습니다. 아이러니했습니다. 평창 때는 감시당하는 응원단이었는데 이번에는 예술단을 감시하는 역할이 된 거죠. 2024년 6월 12일 저는 선양에 도착했습니다. 리츠칼튼 호텔에 묵었습니다. 예술단을 위한 최고급 숙소였죠. 북한 대표단은 중국에서도 철저히 감시받습니다. 단체로 움직이고 자유시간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위성 요원이었습니다. 제 신분이 오히려 자유를 줬습니다. 6월 15일 예술단 공연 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예술단에게 급한 보고가 있다며 잠깐 외출을 요청했습니다. 보위성 요원이라는 신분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단장은 의심 없이 허락했습니다. 저는 오후 8시에 호텔을 나섰습니다. 손에 땀이 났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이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택시를 타고 선양역으로 갔습니다. 제 손에는 북한 공무원 신분증과 여권, 중국 비자가 있었습니다. 매표소에서 베이징행 고속철 표를 샀습니다. 일반 승객처럼요. 도망자가 아니라 정상적인 공무원처럼 말입니다. 밤 11시 기차가 출발했습니다. 베이징까지는 4시간 반, 동이 트기 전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기차 안에서 저는 숨을 죽였습니다. 주변에 북한 사람이 있을까봐, 중국 공안이 탑승할까봐 전전긍긍했습니다. 화장실에 4번이나 갔습니다. 너무 긴장해서 속이 뒤틀렸던 거죠. 새벽 3시 반, 베이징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문제였습니다. 어떻게 한국으로 갈 것인가?
그 순간 선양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제가 호텔에 돌아오지 않자 북한 대표단이 발칵 뒤집힌 겁니다. 보위성 책임자는 즉시 중국 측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저를 찾아달라고요. 중국 공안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기차역, 버스터미널, 공항에 제 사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저는 베이징에 있었습니다. 시간과의 싸움이 시작된 겁니다. 새벽 4시, 베이징의 한 PC방에 들어갔습니다. 손님이 거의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컴퓨터를 켰습니다. 한국 포털 사이트에 접속했습니다. 박종은 평창 자원봉사로 검색했습니다. 다행히 할아버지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2018년 평창 자원봉사자 명단에 올라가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연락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대담한 선택을 했습니다. 한국의 주요 언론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제보 이메일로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 북한 보위성 출신이 베이징에서 망명을 원합니다. 2018년 평창 올림픽 응원단 출신입니다. 박종은 선생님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짧지만 충격적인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제 사진과 신분증 사본까지 첨부했습니다. 새벽 5시 메시지를 보낸 저는 PC방을 나와 근처 24시간 패스트푸드점으로 갔습니다. 답이 올 때까지 기다리기로 한 겁니다. 가장 긴 3시간이었습니다. 매 순간 중국 공안이 들이닥칠까 봐 저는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계속 기도했습니다. 신을 믿지 않았지만 그 순간만큼은 누군가에게 빌고 싶었던 거죠. 아침 8시 제 중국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중국 전화번호였지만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미래 씨입니까? 한국어였습니다. 한국 대사관 직원이었습니다. 제보 이메일 받았습니다. 지금 어디 계십니까? 저는 울먹이며 위치를 알려줬습니다. 대사관 직원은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1시간 안에 직원이 갑니다. 그때까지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세요. 절대로요. 가장 긴 1시간이었습니다. 아침 9시 한국인으로 보이는 두 명의 남성이 패스트푸드점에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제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외교부입니다. 같이 가시죠. 저는 검은색 승합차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베이징 시내를 가로질러 한국 대사관 근처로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대사관 정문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영사 업무 별관으로 안내했습니다. 중국 공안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전 10시, 저는 한국 영토나 다름없는 공간에 들어섰습니다. 그 순간 저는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6년을 준비했고 사흘을 도망쳤고 이제 안전해진 겁니다. 박종은 할아버지, 할아버지 덕분입니다. 저는 울면서 중얼거렸습니다. 자유는 정말 공기 같은 거였어요. 이제야 숨을 쉴 수 있어요. 2024년 7월 2일 베이징 서우두 국제공항 저는 중국 국제항공 비행기 CA23편에 탑승했습니다. 인천행 비행기였습니다. 비행시간은 2시간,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게는 영원 같았습니다. 창가 좌석에 앉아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구름 위로 서해가 보였습니다. 저 아래 어딘가에 북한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계신 곳, 어린 시절을 보낸 곳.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닦지 않았습니다. 자유를 위한 눈물이었으니까요. 아버지, 동생아, 미안해. 하지만 나는 이제 돌아갈 수 없어. 앞만 보고 살게. 기내식이 나왔지만 저는 먹지 못했습니다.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유의 땅이 가까워진다는 사실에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몰랐던 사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북한이 중국 정부에 강력히 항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비행기를 회항시켜라. 당장. 북한 외교부는 중국 측에 압박을 넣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비행기는 중국 영공을 벗어나 한국 영공에 진입했습니다. 오후 3시 CA23편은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했습니다. 바퀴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해냈다는 안도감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반 승객처럼 입국장으로 가지는 않았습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추자 승무원이 다가왔습니다. 한미래 승객님, 저희를 따라주시겠습니까? 저는 특별 통로로 안내되었습니다. 일반 승객들의 눈에 띄지 않는 별도 출구였습니다. 거기에는 국정원 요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에 온 걸 환영합니다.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성이 말했습니다. 저는 검은색 승합차에 탔습니다. 차는 공항을 빠져나가 고속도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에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높은 빌딩들, 새 차들로 가득한 도로, 깨끗한 거리. 2018년 평창에서 잠깐 본 한국이었지만 이제는 도망자가 아니라 자유인으로 보는 풍경이었습니다. 공기가 달라요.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자유의 공기는 정말 이런 맛이구나. 박종은 할아버지가 맞았어요. 공기 같은 거예요. 자유는. 차는 서울 내곡동 국정원 별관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편안한 거실 같은 공간으로 안내되었습니다. 먼저 쉬세요. 그동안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물과 간식을 건네받았습니다. 그제야 긴장이 풀렸는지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날 저녁, 북한의 공식 성명이 발표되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였습니다. 반역자 한미래가 조국을 배신하고 도주했다. 그는 엄벌에 처할 것이며 가족들도 책임을 면치 못할 것이다. 성명은 제 실명을 거론하며 가족들의 이름까지 공개했습니다. 청진에 계신 부모님, 평양의 남동생, 모두 공개 비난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부모님 생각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유를 얻었지만 그 대가가 너무 컸습니다. 제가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닐까요?
저는 조사관에게 물었습니다. 아닙니다. 당신은 인간답게 살 권리를 선택한 겁니다. 잘못은 당신 가족을 인질로 삼는 북한 체제에 있어요. 그의 말이었지만 제 죄책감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 저에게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박종은 할아버지가 저를 만나고 싶어 하신답니다. 7월 11일 오전, 저는 국정원 별관의 응접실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6년 만에 재회였습니다. 2018년 평창에서 복도에서 잠깐 마주쳤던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는 일어나 다가가 깊이 허리를 숙였습니다. 기억하세요? 2018년에 잠깐 대화 나눴던. 물론이지, 어떻게 잊겠니? 할아버지는 제 어깨를 감싸 안으셨습니다. 제 손주뻘 되는 나이였습니다. 할아버지 말씀 기억해요. 자유를 선택한 건 후회할 수 없다고 하셨죠. 그래, 그랬지. 저도 이제 알았어요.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걸 위해 무엇을 잃어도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할아버지는 준비해 오신 것이 있었습니다. 함경도 음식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의 고향 음식, 할머니에게 배워서 만드신 감자떡이었습니다. 이거 감자떡이에요. 제 눈이 커졌습니다. 우리 할머니가 해주시던 거예요. 그래, 함경도 감자떡이야. 우리 어머니가 해주시던 거지. 저는 감자떡을 먹으며 울었습니다. 고향의 맛, 가족의 맛이었으니까요. 할아버지, 저 잘한 걸까요? 가족들을 두고 온 게 70년 전 우리 아버지도 같은 고민을 하셨을 겁니다. 잘했고 말고 내 부모님도 언젠가 이해하실 거야. 자식이 자유롭게 사는 걸 바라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니? 할아버지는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우리 세대가 만든 자유를 내가 선택해줘서 고맙다. 이제 너도 기적을 만들 거야. 기자회견 후 한 달이 지난 9월, 저는 하나원에 입소했습니다. 북한 이탈주민 정착지원센터였습니다. 석 달 과정이었습니다. 한국 사회 적응을 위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신용카드가 뭐예요? 와이파이는요? 배달앱은요? 낯선 용어들에 당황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도 배워야 했습니다. 평창 때 잠깐 봤지만 직접 쓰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박종은 할아버지는 주 이틀씩 하나원을 찾아오셨습니다. 면회 시간에 저를 만나 이야기를 나눠주셨습니다. 나도 70년대 산업화 시대 때 시골에서 서울 왔을 때 비슷했어. 모든 게 빨랐고 낯설었지. 하지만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필요해. 천천히 해도 돼. 12월, 하나원을 수료한 저는 새로운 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대학 입학을 준비했습니다. 탈북민 특례 입학이 가능했지만 저는 정식으로 수능을 보기로 했습니다. 제대로 배우고 싶었습니다. 특례가 아니라 실력으로 통일학과를 목표로 했습니다. 체제가 아니라 사람을 연구하고 싶었습니다. 동시에 북한 인권 강연 활동도 시작했습니다. 대학교를 돌며 자유의 가치를 이야기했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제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체중이 늘어 건강해졌고 얼굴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무엇보다 눈빛이 달랐습니다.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여전히 그리워요. 어머니 생각은 매일 해요. 하지만 이제 알아요. 제가 잘 사는 게 최선의 효도라는 걸. 박종은 할아버지와 저는 특별한 인연을 이어갔습니다. 75살 노인과 25살 청년의 유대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제 한국 아버지예요. 할아버지가 아니었으면 저는 아직도 북에 있었을 거예요. 너는 내가 북에 둔 가족들 같아. 할머니와 고모를 만나지 못했지만 너를 만났으니 위로가 돼. 우리는 함께 명절을 보냈습니다. 추석에는 송편을 만들고 설날에는 떡국을 끓였습니다. 2025년 겨울, 우리는 남산타워에 올랐습니다. 서울 야경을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불빛 하나하나가 자유롭게 사는 사람이라는 게 아직도 신기해요. 평창에서 봤던 그 불빛, 이제는 제 것이 되었네요. 할아버지, 제가 못 보신 통일을 제 세대가 볼 수 있을까요? 보여드릴게요. 할아버지. 꼭요. 저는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자유는 멈추지 않습니다. 국경도 넘고 세대도 넘고 체제도 넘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닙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자유를 꿈꾸는 누군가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대한민국 만세.